응?
네, 이것도 해주세요.
응, 또. 예, 알겠습니다. 또, 넌 왜 질문 없어? 안 해도 돼?
칠십.
또. 또. 야, 이거 칠십 번부터 한번 얘기해볼까요? 그림과 같이 넓이가 각각 사, 구인 정사각형 A, B, C, D, E, F, G, H가 있다. B F 길이를 구하시오. 사, 구. 사, 구. 구래요. 근데 요거 길이를 구하래요. 그러면은 피타고라스죠. 여기 이죠. 여기 삼입니다. 근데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삼이죠. 그러니까 요거 비에프는 요거죠. 그럼 요거 비에프의 제곱은 뭐가 됩니까? 오, 오, 이십오, 이 플러스 삼의 제곱, 오, 오, 이십오 플러스 삼, 삼, 구는 삼십사. 비에프는 루트 삼십사. 맞아요? 맞아요? 틀려요? 됐죠? 어. 이해됐어? 안 됐어? 자, 그리고 백십 번, 아니 또 그 중간에 뭐 좀 궁금한 거 있으면 빨리 얘기하세요. 괜찮으니까. 뭐든지. 니네 팔십구 번 같은 거 잘해야 된다. 팔십구 번이고 뭐 그런 거. 응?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아무 데나 또 물어보고 그래. 백십 번 얘기 좀 할게요. n분의 루트 백, 천이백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래요. 어. 백십 번입니다. 루트 n분의 뭐라고요? 천이백이래요. 천이백이래요. 이게 자연수래. 됐어요? 자연수래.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천이백을 뭐 해봐?
선수가
소인수분해 해봐야지. 그럼 천이백을 소인수분해 해보면은, 야, 일단 우리 여기서 보니까, 아, 천이백 소인수분해 합시다. 그럼 뭐가 돼요? 사. 귀찮아서 이렇게 했어요.
팔로 해도 되고. 팔로 할까요? 미안. 팔로 할게요. 팔. 팔 일은 팔. 백오십이죠? 또 나오죠? 이, 칠십오, 오, 이십오죠? 딱 느낌 왔죠? 그래서 천이백은 뭐냐? 이의 사승 곱하기 오의, 아, 삼 곱하기 오의 제곱이더라. 요거더라. 그러면은 이게 n분의 천이백이 됐을 때 얘가 완전 제곱수가 돼야 돼. 그쵸? 그럼 우리가 일단 알고 있는 거는 n이 뭐여야 된다는 거예요? n이 일단 삼의 배수꼴이어야 된다는 거죠. 삼의 어떤 꼴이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는 보면은 야, 이의 네 제곱, 오의 제곱이 있어. 얘네들의 약수여야 돼. 그쵸? 약수여야 돼. 약수. 그치? 그래 안 그래? 지훈아. 약수여야 되겠지. 이해됐죠? 약수가 돼야 돼. 잘 봐. n이 삼을 일단 지워야 돼. 이게 자연수가 되려면. 그리고 n은 삼 곱하기 음 근데 어떻게 돼야 돼? 얘가 선택 아닌 이렇게 돼. 그냥 이의 네 제곱의 약수. 이의 네 제곱이 약수인데 그리고 오의 제곱의 약수인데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일, 이의 제곱, 이의 네 제곱이 들어갈 수 있어. 이의 세제곱이나 이는 못 들어가. 왜? 이의 세제곱이 들어갔다. 그럼 이만 남게 되니까 자연수가 안 되잖아요. 이의 홀수 제곱이 들어가면. 그리고 일이 들어가도 되고 아예 오의 제곱이 들어가야 돼. 아예 이걸 날리든가 아니면 일이 그냥 냅두든가요. 맞아요? 그럼 개수를 물어봤습니까? 혹시 얘네들이? 개수 물어봤나요? 그럼 몇 개예요? 짝이 이렇게 지어지는 거죠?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일이 되든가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든가 삼 곱하기 이의 제곱 일이 되든가 삼 곱하기 이의 제곱 오의 제곱이 되든가 삼 곱하기 이의 제곱 이의 되든가, 즉 이거 가지고 짝을 짓는 거죠. 여섯 개. 조금 이해 안 됐죠? 조금 이상하죠? 이해됐어요? 괜찮아요? 너 이해됐어? 지훈이 이해됐어?
이해됐어? 선우? 괜찮아. 자, 지금 백십 번 얘기했고요. 백이십삼 번? 백이십삼 번. 백이십삼 번 좀 봅시다. 백이십삼 번 보면 다음 중 크기가 가장 큰 것은 하면서 물어봤어요. 다음 중 크기가 가장 큰 것은, 자, 이거 지워볼까요? 어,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 이거 체크되거나 혹시, 그러니까 마, 다시 고쳐서 맞았어도 나중에 꼭 다시 풀어봐야 되고요. C단계까지 다 풀어봐야 됩니다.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여기를 좀 더 잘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디를 해봐? 정석의 오 단원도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그리고 개념을 꼭 써보세요. 이거 풀기 전에 개념을 꼭 써보세요. 그리고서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풀어보고 체크 체크를 다시 한번 봐도 더 좋아요. 알겠죠? 거기 스텝 쓰리까지 무너지는 게 혹시 구멍 난 게 없나 한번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습니다. 봤던 책, 책을 너무 많이 보려고 하지 말고 기본 개념서를 여러 번 보세요. 여러 번. 그럼 이거 웬만한 건 다 풀립니다. 백이십이 번 볼까요? 백이십삼 번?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대요. 그런데 A제곱, A, 일 번이 A제곱이야. 야, 너희 A제곱이 일 번이 A야, A제곱이야?
A제곱.
A제곱. 이 번이
A.
A, 삼 번이 루트 A,
루트 A. 음,
사 번
A분의 일.
어?
A분의 일.
A분의 일, 오 번
루트 A분의 일.
루트 A분의 일.
예.
루트 A분의 일? 자, 너희들 일단 요거 여기서 일보다 커지는 수가 얘하고 얘지. 맞죠? 맞아요? 근데 잘 봐. 너희 얘하고 얘의 관계를 한번 얘기해봐. 자, x가 일보다 크대요.
그쵸? 일보다 큰 수야. 그럼 x하고 x제곱하고 누가 더 커요? 물어볼게요. x가 일보다 크다고 하게 경우 누가 더 커? 이 경우에는 얘가 더 커요. 요거 일 때. 근데 x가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크대요. 그러면은 x하고 x제곱하고 누가 더 클까요? x가 더 큽니다. 무슨 얘기냐? 일보다 작은 수는 거듭제곱을 하면 할수록 일보다 작은 수라고 했어요. 예를 들어서 영 점 일하고 영 점 일의 제곱하고 누가 더 커? 누가 더 커? 얘가 더 크잖아. 제곱한 게 오히려 작아진다고요. 이해됐어요? 일보다 작은 수는. 왜냐면은 일보다 작다는 건 뭐야? 예를 들어서 영 점 팔이면 영 점 팔을 계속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되는 거야? 나중에 보면 뭐 빛의 투과율이라고 하거든? 유리가 있다. 근데 유리, 빛은 유리를 투과할 때마다 팔십 퍼센트만 투과한다. 근데 유리 두 장을 투과했다. 이 빛은 실제로 여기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쪼인다고 했을 때 이 사람은 빛의 몇 프로를 지금 쪼이고 있는가? 그리고 자외선 몇 프로를 쪼이고 있는가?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럼 몇 프로야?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두 번, 두 번이지. 영 점 팔. 한 번 할 때마다 영 점 팔이 되는 거고 두 번째 영 점 팔. 그럼 뭐 얼마가 돼요? 영 점 육사가 되죠. 거듭 제곱을 했어. 육십사 퍼센트를 쪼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거듭 제곱. 일보다 작은 수를 거듭 제곱을 하면 할수록 작아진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느낌이? 그래서 지금 얘는 A가 이렇게 있을 때 A와 A제곱 누가 더 크다? A가 더 크다. A보다는 A제곱이 더 크다. 아니, A제곱보다는 A가 더 크다. 이해됐어요? 이거 구하기 힘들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니네가 대충 한 영 점 일이라고 놔봐. 영 점 영일을 놔봐. A가 영 점 영일이라. 확 줄어들죠. A가 영 점 영일이라고 놓으면은 얘를 하나 들어서 놔. 그럼 영 점 영영영일이 될 거 아니야. 맞아요? 틀려요? 이거 뭐가 돼? 얘를 하나 둬요. 이건 뭐가 돼? 영 점 일이잖아. 누가 큰지 따다닥 보이죠? 그리고 이건 뭐야? 백이잖아. 이건 뭐야? 십이잖아. 따다닥 나오죠. 됐죠? 얘를 하나 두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제일 빠른 거는 얘를, 적절한 얘를 두는 게 빠르다. 어설프게 뭐 사를 둔다도, 아니 뭐 사, 사도 괜찮아. 그러니까 소수로 두는 게 제일 빠르겠죠. 요런 수가. 얘를 두, 잘 둬가지고 빨리빨리 푸는 게 좀 낫지 않냐. 그걸 묻는 겁니다. 됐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요거 괜찮아? 이렇게 풀었어?
오케이? 또 그러니까 요 아니면 요 원칙을 따르든가. 왜냐면은 요 원칙을 따르면은 역수들은 얘네들은 이제 뭐야? 일보다 큰 수들이거든. 얘네들은 역수들은. 그럼 얘는 얘를 제곱한 거야. 제곱, 그럼 얘가 더 큰 거야. 얘, 얘는 원래 값이고 여기에 제곱을 하면 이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얘와 얘의 관계가 된다고. 일보다 큰 수에서. 그럼 얘가 더 큰 거지. 요거를 가지고 따지든가, 아예 요걸 가지고 니네가 따질 자신이 없으면은 요거 가지고 선생님은 이걸 따질 수 있거든? 그냥 보자마자 이걸 따지거든? 근데 너희들이 이걸 가지고 따질 수 없으면 예를 들어서 풀어라는 얘기야. 예를 들어서. 오케이? 자, 그리고 백삼십이 번. 백삼십이 번. 자, 잠깐만. 나 이거 문제 좀, 좀 적어놓을게. 이거 찍어야 돼? 잠깐만, 이거 문제 좀 적을게. 야, 선우야, 너 공부 좀, 좀 더 많이 해. 어? 많이 해. 너, 이씨, 중학교 거 생각하면 안 돼. 어? 진짜. 좀 빨리 해주고 끝낼게, 이거. 야, 이걸 만족하는 n값 중 자연수 n. 가장 큰 수 a라고 했죠. 가장 큰 수 a. 가장 작은 수 b라고 했죠. 어? 이거 찾아야죠. 찾았어요? 오 점 오 그냥 제곱해봤어요? 제곱? 제곱해보면 되잖아. 이십오 이상 n 오 점 오 그냥 뭐 해보죠. 오 점 오. 어? 일이오 일이오 뭐야? 십삼 점 칠오. A는 십삼, 얘는 이십오. 아, 예. 오, 이십오. 뭐지? 오, 이십오. 어, 오, 오, 이십오. 이백칠십오죠? 이칠오, 이칠오죠? 이칠오, 이칠오. 그쵸?
삼십 점 이오야? 삼십이네. 그렇죠? 삼십. 예, 삼십. 이거 이십오. 됐죠? 근데 루트 a분의 b야? b분의 a? b분의 a 이십오분의 삼십 곱하기 c가 뭐래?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c의 값. 자연수가 되도록 해야 된대요. 얘가 자연수가 된대요. 가장 작은 c를 찾으래. C는 일단 뭐가 있어야 돼요? 오가 있어야겠네. 이거 날려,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오 날려야 되니까. 맞죠? 그리고 여기 육이 있잖아. 이, 삼. 육 아니야? 삼십? 어. 왜냐면 이게, 이게 자연수가 돼야 된대. 그럼 뭐야? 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C야. 얘가 자연수가 된다? C는 일단 뭐 가지고 있어야 돼? 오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얘도 이, 이거 완전 제곱 돼야 되니까 이 필요하고, 삼도 있어야 되니까 삼 필요하고, 오, 이십, 삼십. 그래서 C는 삼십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 됐어요? 백삼십삼 번 봅시다. 백삼십삼 번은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에프엑스라고 했어. 백삼십삼 번. 백삼십삼 번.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이 정의가 중요하죠? 에프엑스라고 했어. 그래서 뭐부터 뭐 더 있어요? 에프 일 더하기 땡땡땡 에프 구까지죠. 자, 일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루트 일 이하. 일. F, 루트 이 이하 자연수의 개수. 이. 응? 에프 이가 뭐야? 루트 이 이하.
이거 일 점 몇이잖아. 에프 삼도 루트 삼 이하 일 점 몇이잖아. 에프 사 이게 뭐예요? 자, 이죠. 이. 완전 제곱수죠. 그럼 에프 사부터 뭐까지? 에프 팔까지는 루트 팔 역시도 이게 이 점 뭐예요? 이건 이고. 그 이 점 몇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 얘네들은 싹 다 이가 되는 거죠. 근데 요 일, 이, 삼은 일이 되는 거고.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어? 왜? 루트 삼은 뭐야? 일 점 엑스잖아. 일 점 칠 얼마야? 루트 이는 뭐야? 일 점 엑스엑스야. 근데 딱 에프 사가 되는 순간 이의 제곱. 그래서 이가 되잖아. 그럼 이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니까 일, 이 두 개잖아. 이때부터 이 두 개잖아. 언제까지? 에프 팔까지. 루트 팔이 삼이 안 돼. 근데 에프 구가 딱 되는 순간 루트 구. 루트 구는 뭐야? 삼이잖아. 그럼 삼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뭐예요? 삼이죠. 일, 이, 삼. 그래서 일 플러스 일이 몇 개 있어? 일, 이, 삼, 세 개. 사, 손가락으로 세. 사, 오, 육, 칠, 팔. 아, 이가 사, 오, 육, 칠, 팔. 다섯 개 있구나. 그리고 삼이 하나 있구나. 그래서 삼 플러스 이, 오, 십 플러스 삼. 그래서 십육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됐어요? 백삼십칠 번? 다 한 거야? 나 지금? 여기까지 해보라고 했었어요, 선생님이.
백삼십오 안 해도
어? 뭐라고? 십구네? 몇 번 한 거야? 나 백삼십삼 한 거야? 오케이. 백삼십삼 했죠. 그럼 백삼십칠, 백삼십칠 번 한번 해봅시다. 사십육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래. 그럼 똑같아. 이거 똑같, 백삼십칠 번 빨리 잠깐 보세요. 에프엔까지의 합이 얘는 되게 웃긴 게 백삼십칠 번 거꾸로 가는 거야. 우리가 야금야금 한번 해보자고. 야금야금. 백삼십칠. 에프 일부터 에프엔까지가 이렇게 딱 줘놓고서 뭐라고 해놨어? 사십칠?
삼십.
사십육? 사십육이라고 해놨어. 어이씨. 사십육이라고 해놨어요. 그럼 잘 봐. 에프 일부터 완전 제곱 되기 전, 야, 완전 제곱수만 여기다 딱 써. 변하는 애들 에프 사, 에프 구, 삼의 제곱, 에프 십육, 에프 이십오야. 그럼 여기서 잠깐 보면은 에프 일부터 요거 에프 사보다 작은 거 몇 개? 세 개. 얘네들 전부 다 일이야. 일 곱하기 삼, 삼, 사부터 구까지 뭐야? 계산, 계산해보세요. 뭐예요?
팔. 계산해. 아니면 여기서 팔에서 삼을 빼든가. 그럼 다섯 개야. 팔에서 삼 빼면 다섯 개. 그럼 이 곱하기 오, 십이야. 아직 안 찼어. 아직 십삼이야. 아직 십삼이야. 자, F 뭐예요? 십오야. 십오에서 팔 빼봐. 일곱 개지. 삼 곱하기 칠, 이십일. 이십일 더해봐. 얼마야? 아, 삼십사네요. 그쵸? 삼십사. 이제 가까이 왔다. 이십일이니까 대충 십 얼마니까. 그 에프 십육이부터 이렇게 되는데, 야, 니네 잘 봐. 여기서 몇 개가 더 더해줘야 돼? 십이죠. 십이. 십이 맞아야 틀려요. 사 곱하기 몇 개? 세 개. 이게 돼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괜찮아? 괜찮아? 지훈이 괜찮아? 십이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에프 십육, 에프 십칠 세 개, 에프 십팔 세 개 맞아? 세 개 맞아? 세 개? 세 개면은 십이. 일부터 삼까지 삼, 이부터 사, 오, 육, 칠, 팔, 십, 십삼, 구, 십, 십오에서 팔 빼면 칠, 삼, 이십일. 더하면 뭐야? 십삼에다가 이십일 더하면 삼십사, 십이, 십육, 십칠, 십팔. 뭐까지 돼 있어? 작은 자연수의 개수, 작은 자연, 작은, 아, 야! 이하야 뭐야? 이하 아니잖아. 뭐였어? 왜 가만히 있었어, 이씨. 작은이잖아, 작은. 작은 자연수의 개수지. 그럼 어떻게 돼? 하나씩 다 주네. 어떻게 줄어요? 에프 일이 영이에요. 맞아요? 다시 풀어야 돼. 에프 일이 영이에요. 그리고 에프 사가 사, 에프 사가 그럼 뭐야? 루트 사잖아. 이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는 한 개예요. 에프 이부터 에프 사까지가 일인 거예요. 왜? 선생님 왜요? 루트 사가 뭐야? 이잖아. 근데 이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는 일까 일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루트 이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되지. 일이지. 어떻게? 왜 가만히 있었어 니네? 일 곱하기 삼. 그럼 오부터 구까지는 뭐야? 이. 이거 이 곱하기 뭐야? 구에서 사 빼면은 구에서 사 빼면 뭐야? 다섯 개잖아. 다섯 개. 그리고 에프 십. 여기서부터 삼이죠. 에프 십육까지. 아, 칠. 삼십사죠. 삼십사죠. 그럼 여기 사 곱하기 삼이 돼서 십이죠. 에프 십칠, 에프 십팔, 에프 십구. 됐어요, 안 됐어요? 이거 주의하세요. 작은이야, 작은. 문제는 바꿀 수 있어요. 주의해서 풀어야 됩니다. 알겠죠? 알겠죠? 여기까지 풀었으면 됐죠? 지금 됐어요, 안 됐어요? 오케이? 이해됐어요? 다시 한번 좀 저거 보세요.